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 불법 방영 서버를 폭발시킬 정도로 엄청난 이슈를 남긴 K 레전드 드라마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이 드라마의 독일 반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기사에 재미있는 글이 있어서 갑자기 중국 반응이 궁금해졌습니다. 이 독일 기사에서 이 드라마의 마지막 회가 중국에서 불법 시청되며 서버를 터뜨렸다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중국 반응을 찾아보니 정말 그런 사실을 증명하며 많은 댓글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 영어권에서 가장 많이 평점을 주는 로튼토마토에서 전문가 평점 백 퍼센트, 시청자 평점 구십칠 퍼센트로 엄청난 찬사를 받으며 미국 리메이크까지 하게 만들었습니다. 중국 최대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더우반의 이 드라마의 리뷰가 이십팔만 개가 쌓인 것을 보면 엄청난 인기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이 불법 시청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보단 이 중국 댓글 반응을 보니 왜 중국인들이 한국의 열등감을 느끼며 한국 혐오에 열을 올리고 있는지 어느 정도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국은 북한과는 국경을 맞대고 있고 한국과는 무역교역이 가장 활발한 나라였습니다. 불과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거의 북한 수준으로 경제와 생활 수준이 어려웠고 구소련이 몰락과 함께 시장 경제체제로 전환 후 지금은 국민 총생산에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 거대한 규모 경제에 올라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십사억이라는 엄청난 인구와 그에 따른 엄청난 빈부격차 때문에 그들이 한국을 일 인당 지디피로 앞서려면 아마도 백 년 안에는 어려울 듯 보입니다. 이 사랑의 불시착의 댓글 반응을 보면 그들이 한국과 북한을 바라보며 양면적인 딜레마에 빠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한을 보면서 자신들이 더 잘 산다는 우월감을 표시하고 있고 한국을 보면서는 한국이 경제 문화적으로 중국보다 앞서 있다는 것에 부러움을 표시합니다. 결과적으로 북한을 보면서 측은지심을 보이며 한국을 보면서 부러움과 시기 질투를 한다는 것입니다. 십사억 인구가 오천만보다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이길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으로 혐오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중국의 한국 혐오는 한국이 자신들보다 문화나 경제면에서 뒤떨어져야 멈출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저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것은 왜 한국 유튜버들이 가짜 중국 뉴스까지 만들어 중국 혐오에 동참하느냐입니다.
요즘 한국의 경제가 힘들어서인지 아니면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약해진 것인지 우리보다 못한 나라에 관심을 가지며 중국 혐오에 박수를 치는 현상이 조금은 씁쓸합니다. 물론 동북공정과 문화공정은 팩트로 조목조목 공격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가짜 중국 뉴스까지 만들어 혐오를 하는 것은 시쳇말로 너무 짜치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짜 중국 혐오에 박수치는 한국인들을 보면 그들의 삶이 너무 팍팍해졌고 살기가 어려워졌구나란 자괴감이 듭니다. 제발 중국 같은 아래를 보지 말고 우리보다 높은 곳을 보고 살았으면 합니다. 각설하고 사랑의 불시착을 리뷰하는 중국 리뷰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로맨스 드라마 팬은 아니지만 한국 드라마에 너무 푹 빠져서 주말마다 눈물을 흘립니다. 사랑의 불시착에 대한 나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리뷰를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모든 캐릭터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훌륭하고 감동적이며 귀여운 줄거리를 만들어주신 박 작가님과 이 감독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김삼순이 방송되던 초등학교 시절부터 현빈을 좋아했어요. 당시 현빈의 중국 인기는 국내 일 위 못지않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손예진 언니도 너무 좋아했던 영화 아내가 결혼했다, 내 머릿속의 지우개의 여주인공이 이번에 사랑의 불시착에 드디어 공동주연을 맡게 되며 볼 게 많네요. 저도 여주팬이 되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주연 배우 두 명뿐만 아니라 작은 마을의 소박함과 순수함, 스위스의 매력적인 풍경, 북한의 에프 파이브와 네 이모, 그리고 세리의 의리 있는 다른 캐릭터들이 모두 마음에 듭니다. 만약 그렇게 많은 요소들의 조합이 없었다면 이 드라마가 나에게 준 느낌은 오늘날까지 나를 극도로 사랑에 빠지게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장교 가족들이 살았던 작은 마을의 조용한 생활이었습니다. 이후 스위스에서 촬영한 장면들과 시그리스빌의 비지엠이 어우러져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북한 장교 거주지에서의 생활은 매우 현실적이고 단순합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 갑자기 정전이 일어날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음식을 저장하고 집안일을 부지런히 하는 아이들은 학교에 가기 위해 줄을 서는데 이는 매우 단순하고 사랑스러운 민속 풍습입니다. 이모들이 모여 술을 마시고 잡담을 할 때마다 끝없는 불꽃놀이가 가득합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불시착과 함께여서 주변 모든 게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당신을 걱정하게 만드는 그 아름다움, 잘못된 기차를 타면 당신을 올바른 목적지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친절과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 있는 한국 드라마 일 위일 거예요. 다음은 사랑의 불시착을 몰래 시청한 중국 반응입니다. 한국 작가들은 글을 정말 잘 쓴다면 아마도 푸틴과 트럼프를 커플로 쓸 수도 있을 것 같다.
고위층 장교 대 재벌딸, 제대로 된 고위급 이야기, 사회주의 시골에서 고위층 이 세와 부자 이 세가 사랑에 빠지는 모습을 지켜보세요. 작가가 남북 통일을 위해 결말에 치트를 줬으면 좋겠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현빈의 외모와 목소리는 여전히 좋아요. 두 사람 주연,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태양의 후예 이 점 영 중년 업그레이드 버전. 한 해의 한숨을 팔백일 번이나 쉰 것 같다. 현빈은 너무 잘생겼다. 현빈의 얼굴과 바람 피우는 캐릭터가 어우러져 미치게 만들고 설레게 만드네요. 이 두 사람은 정말 완벽해요. 이렇게 멋진 외모에 이런 최고급 구성이 나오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 줄거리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화면만 핥아도 충분해요. 실제 주연은 연애와 결혼에 대한 공식 발표를 앞두고 후회 없는 로맨스 작품과 현실 호흡을 남긴 것 같습니다. 남한의 오만한 재벌딸, 북한의 따뜻한 최고위층 이 세, 작가가 글을 너무 잘 쓰는데 결국 아쉬운 건 남북 통일뿐이다. 전반부에서는 한국인들이 북한으로 오고 후반부에는 북한 사람들이 남한으로 온다. 나는 처음으로 한반도의 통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평화, 남북의 통일을 기원합니다. 이 드라마는 십 점이어야 합니다. 북한은 정말 드라마처럼 후진적인가? 솔직히 말해서 한국 드라마에서 북한의 현대생활과 관련된 내용을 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러한 삶의 질은 지난 세기와 매우 흡사합니다. 처음에는 이 드라마가 한국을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인 줄 알았어요. 내 친척은 북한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곳은 너무나 가난하고 낙후되어 있어서 외부인이 사진을 찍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불법 복제 티비 시리즈를 시청했다는 이유로 총에 맞을 것입니다. 어떻게 뒤처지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부모님과 저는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엄청난 몰입을 했고 저는 세 번 보았는데 부모님도 따라서 두 번 봤어요. 그러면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강한 희망을 품은 마지막은 이천십육 년 한국 교환학생 때였습니다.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한반도의 밝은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원본 사진은 없는데 아마 이게 아닐까?
새벽 두 시 이십사 분 숨이 막힐 때까지 울었어요. 십오 회를 보고 마음이 너무 불편해서 정말 고문을 당했어요. 사랑의 불시착은 지금까지 박지은 작가가 집필한 최고의 티비 시리즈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번에는 박 작가의 엄청난 진심과 전에 없던 부담감이 느껴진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쇼의 열렬한 팬으로서 결말이 정말 불만족스러웠습니다. 이 드라마는 구십 퍼센트는 좋은데 결말이 이상해요. 이걸 보면서 웃으면서 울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이 한국 드라마는 너무 강력하고 매력적이라 중국은 백 년 동안 따라갈 수 없다. 한국인들은 글을 너무 잘 쓴다. 가장 멋진 한국 드라마다. 팔 화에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두 사람의 깊고 끈질긴 말할 수 없는 사랑을 위해. 시 공간을 넘나드는 한국 드라마와 한국 영화의 서사적 연결이 돋보이는 열 번째 에피소드. 한국 드라마는 정말 강력하고 매력적이에요. 현빈을 앞으로 백 년 동안 사랑할 수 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은 이렇게 과거에도 오늘도 미래에도 우리 한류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것입니다. 제가 항상 하는 소리지만 이렇게 한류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중국인들을 우호 세력으로 만들어 한국을 혐오하는 중국인들을 그들 스스로 공격하도록 이의제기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발 우리나라 유튜버들 중 가짜 중국 혐오 영상을 만들어 선동하는 유튜버들에게 제발 먹이를 주지 않았으면 합니다. 존심이 있지 우리가 왜 중국인들과 같은 레벨로 놀아야 할까요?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